잠깐만 얘아 예, 여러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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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습니다 안남자남자뭐아나 <laughs> <뭔야>. <Okey> 저번에 이거 하다가 내가 용감하게. 이게봐 여자들 위해서나도 해본다! 나도 해본다! 나 때문에. 아, 나때문 아, 나때 아, 아, 나 알았어, 안 지켜. 아 그러면은 지현아. 큰아 큰 언니 오빠들이 애기 손잡고 같이 뛰어주면 되잖아. 그래. 그렇게 하면 되잖아. 같이 뛰면 되잖아. 같이. 언니랑 어, 같이 뛸 사람. 손잡고. 없어? 랑 같이 뛸 사람. 잠깐만. 잠깐만. 자, 휘뚜기는 음. 뭐하고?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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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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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으아! 으아! 아아아 으아! 아 지연아, 힘들게 그렇게 하지 마손 잡아. 손, 지연아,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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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어? 라면 만들지? 아니. 아시, 뭐야, 그냥 해. 먹었잖아, 아까 떡라면. 아니, I mean to deceive them. 왜? So that they get out n d o e o n 들애들없는방말았어 아이, 왜 없애? 같이 놀아. Okay. 재깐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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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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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 잠깐만 잠깐만 자. 깐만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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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깐만잠깐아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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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언니, 오빠가 아, 네, 셋, 셋, 넷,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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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 하나, 둘, 다